자, 기적의 TV 상담받고 대학가자 이 교시 결정적 코치 합격연구소 시간입니다. 아, 이번 주 결정적 코치에서는 계속해서 이천십육 학년도 대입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대입 전형 주요 사항 중에서 이천십육 학년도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의 모집 인원 그리고 전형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우선은, 어, 특별 전형은 다양한 전형들이 좀 있는데요.
음, 음, 예.
어떤 전형들이 있는지 좀 알아볼까요?
네, 어, 특별 전형은 크게 대학별로 이제 정원 내와 정원 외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정원 내 전형들을 보면요, 어, 특기자 특별 전형, 그리고 대학별로 독자적인 기준을 마련해서 실시하는 특별 전형, 그 다음에 고른 기회 전형, 흔히 이제 사회배려 대상자들을 배려한 전형이죠. 그래서 정원 내 특별 전형 안에는 어, 다양한 전형들이 속해 있어서 구체적인 전형의 내용은 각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확인을 해 보셔야 하고요.
음.
또 대학별 독자 기준의 경우 이 특별 전형들을 보면 교사 추천 전형도 있고 또 학교장 추천 전형도 있고요. 그리고 또 교과 성적만 가지고 선발하는 교과 성적 우수자, 그리고 검정고시 출신자 전형, 그리고 다문화 전형, 사회, 사회배려 대상자 전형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원 외 특별 전형을 좀 살펴보면요. 농어촌 학생들을 위해서 마련된 전형, 농어촌 학생 전형, 그리고 장애인과 대상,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한 전형, 그런가 하면 특성화고등학교 졸업자 전형, 이건 재직자 전형이죠.
음.
그리고 특성화 고교, 어, 졸업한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재직자 전형, 그 다음에 졸업 예정자나 졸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전형, 그리고 재외국민과 외국인 전형, 혹은 뭐 서해우도 전형, 이런 것들이 다, 어, 특별 전형에 해당이 되, 됩니다.
음. 네, 다양한 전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이런 특별 전형 중에서 모집 인원이 좀 많은 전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특별 전형 가운데 이제 모집 인원이 많은 전형들을 몇 개 좀 추려서 살펴보면요. 이천십육 학년도 대학 입시 전형에서 선발하는 모집 인원 가운데, 어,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이 전체 삼십팔 개 대학에서 이만 천삼백십 명을 뽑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규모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천십오 학년도부터 새로 도입된 전형이죠.
네.
지역고교 학생 전형 구십 개 대학에서 만 구백구십일 명을 선발합니다. 또 농어촌 학생들을 위해서 마련된 전형이죠. 백팔십구 개 대학에서 만 백삼십이 명, 그리고 특기자 전형이 백칠 개 대학에서 칠천오백육십구 명, 그리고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이 육십팔 개 대학 사천육백팔십칠 명, 그리고 저소득층 학생들을 위해서 마련된 전형이 백오십오 개 대학에서 사천오백오십삼 명을 선발합니다.
네, 특별 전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이제 예비 수험생들을 위해서 조언 한 말씀 좀 해주실까요?
네. 네, 어, 우리 수험생들이 항상 이제 염두에 둬야 할 것은요, 본인의 장점을 최대화할 수 있는 분야가 무엇인지를 고민해야 되는데, 수능 시험, 그러니까 모의고사 성적이죠. 그리고 학교 생활기록부의 기재 내용, 또 논술이나 구술 등에 대한 대학별고사 반영 준비 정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어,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통상 보면은 수능 준비를 이렇게 소홀히 하는 경향이 많은데 수시 입시에서도 수능이 최저학력 기준으로 요구되는 경우가 많고 또 수시에 실패됐을 때는 정시를 통해서 진학해야 되기 때문에 어, 수능 준비도 착실하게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음 주 한 주 동안에는 저희가 특별 전형 중에서 다문화 가정 전형에 대한 특집을 마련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결정적 코치의 합격연구소 시간이었고요. 삼 교시 상담 이어가겠습니다.